안녕하세요. 골팝입니다. 지난 일요일 일본에서 열렸던 PGA 투어 82승의 대기록을 기록한 타이거 우즈의 경기 혹시 보셨습니까? 44세 나이에도 파워풀한 티샷, 그리고 가로막힌 나무 뒤에서의 거침없이 날리는 샷들 모두가 타이거 골프에 빠져버리게 되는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의 파워풀한 이 스윙을 잘 보시면요, 임팩트 시 강한 손목에 의한 릴리즈 동작에서 파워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릴리즈 동작, 아마도 처음 골프를 시작한 비기너가 아니시라면 수시로 들어본 용어일 것입니다. 프로들도 이 스윙 시 릴리즈 동작 상당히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릴리즈는요, 무엇보다 정확하고 파워풀한 골프를 만들어내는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스윙 시 만들어지는 이 릴리즈 동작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릴리즈란 코킹을 이렇게 코킹을 만들었을 때 임팩트 후 오른손이 살짝 하늘로 향하게 하면서 정면과 하늘로 향하게 하면서 팔로스루 되는 동작을 말합니다. 사실 골프 구력이 어느 정도 쌓여도 잘 안 되는 것이 이 릴리즈 동작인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마추어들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슬라이스 구질이나 또는 임팩트 왼팔이 당겨지고 치킨윙 자세가 나오는 것도 이 릴리즈 동작만 잘 익히시면 금방 수정되실 수 있습니다. 프로들만큼은 아니더라도요, 간단히 꾸준하게 연습하면 이 동작 쉽게 해내실 수 있습니다. 연습 방법은요, 첫째, 양팔을 트라이앵글로 양팔을 가슴에 단단히 붙여주시고요. 작은 스윙으로 손목만 쓰는 이런 waggle 동작을 수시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waggle 동작, 백스윙 시에는 왼손등이 하늘로 가고, 그리고 팔로우스루에는 오른손등이 하늘로 가게 간단하게 이런 waggle 동작, 그리고 이때는요, 손목의 힘을 충분히 채가 빠져나가실 정도만 아닌 정도면 되고, 이렇게 충분히 waggle 동작을 빠른 동작으로 점점 갈수록 빠른 동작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런 방법은 실내 어디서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몸에 익숙하도록 습관적으로 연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장소가 너무 작거나 협소하다면 혹시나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런 스윙 트레이너, 연습 스윙 트레이너 있죠? 작은 것들, 이런 것 가지고 연습하셔도 충분합니다. 아셨죠? 예, 두 번째는요. 연습장에서 볼을 hitting, 볼을 치면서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 연습은 하프 스윙보다 작은 스윙으로 백스윙은 천천히 올라가서 가장 빠르게 임팩트 되면서 오른손등이 하늘로 가게끔 돌려주는 동작으로 여기까지 손목이 3시에서 4시 사이에 정도에 가도록 던져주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요, 슬라이스가 심하게 나시는 분들이면 바로 수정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하프 스윙보다 작은 스윙으로요. 작은 스윙으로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때는 머리가 살짝 뒤로 가고, 중요한 거는요, 하체, 가능하면 하체는 단단히 붙이시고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른발이 돌아가 버리면 이렇게 뒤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하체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셨죠? 다시 한번 하프 스윙보다 작은 스윙으로 이 정도까지 아셨죠? 여기까지 수시로 꾸준히 하시는 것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마추어 골퍼들이 이 릴리즈가 잘 안 되는 이유는요, 잘못된 그립에 있습니다. 대부분 오른손이 이렇게 보시면 오른손이 이렇게 오픈돼서 시작하는 경우 오픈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오픈돼서 출발하는 경우에는요, 오른손이 엎어지는 릴리즈 동작을 자연스럽게 해내기 쉽지 않습니다. 기본 그립은 항상 잘 완성하신 후에 오픈되지 마시고 완성되신 상태에서 스윙을 시작하셔야만 합니다. 아셨죠? 네, 오늘은 쉽고 아주 간단하게 릴리즈 연습 동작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골프 스윙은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쉽게 쉽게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야 재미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루에 몇 분이라도 몸에 배이도록 이렇게 꾸준하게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겨울 시즌 꾸준한 이 릴리즈 동작 연습하셔서 타이거 우즈처럼 강력하고 멋진 골프 스윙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골팝이었습니다.